복잡한 삶들 속에서 이리저리 부딪히면 나를 느낄 수 있다. 평소에 찾을 수 없었던 또 다른 나의 모습까지도 가끔은 도착지 없이, 특별한 이유도 없이 그저 나의 모습을 만나기 위해 나에게로 가는 여행을 떠난다. 이승희 시인의 나에게로 가는 여행 소개해드렸습니다. 여행은 곧 나를 만나러 가는 과정이라는 시의 구절이 정말 공감되네요. 반갑습니다. 저는 디제이 강유경입니다. 시소티비 보이는 라디오 소보라 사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우! 오늘도 소보라를 찾아주신 청취자 여러분 환영하고요. 오늘 역시 특별한 게스트 모셨는데요. 직접 소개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소보라 여행 특집에 함께하게 된 곽예은입니다. 네, 제가 여행 다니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이번 특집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오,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laughs> 어, 예은님은 그럼 기억에 남는 좋았던 여행지가 있을까요?
반갑습니다. 저는 대학생 때 친구와 함께 갔던 강릉 여행이 떠오르네요.
음.
친구랑 하룻밤을 자고 오는 여행이 그때가 처음이었는데 강릉시장의 장칼국수도 푸른 겨울바다도 새벽에 친구와 함께 봤던 일출도 전부 처음이었어서 모든 순간이 새롭고 행복했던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음. 말만 들어도 벌써 예은님이랑 같이 강릉에 간 것처럼 그 행복한 모습이 떠오르네요. 여러분은 혹시 어떤 여행을 떠나보셨나요? 오늘 소보라에서는 그런 여행 이야기, 나를 만나는 소중한 여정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코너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코너, 시소의 음악 앨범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음악 추천과 함께 사연을 받아보았는데요. 오늘 신청하신 음악은 김동률의 출발입니다.
출발은 이천팔 년에 발매된 김동률의 오 집 앨범 모놀로그에 수록된 곡입니다. 김동률 특유의 중저음과 진솔한 가사가 섬세하고 서정적으로 어우러진 노래로 새로운 인생의 전환점을 맞아 출발하려는 이들에게 힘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발매된 지 오래된 곡이지만 지금까지도 여러 가수들이 꾸준히 리메이크하고 있는 명곡이죠. 무언가를 시작하고 싶지만 망설이고 있는 이들에게 조용하고 따뜻한 응원을 건네는 노래입니다.
아, 이 노래 정말 좋죠. 저도 사실 이 노래랑 관련된 사연이 있는데요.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수능을 앞두고 있을 때 너무 힘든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 친구가 드라마처럼 이어폰을 제 귀에 딱 꽂아줬는데 이 김동률의 출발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때 들었던 음색과 가사가 너무 위로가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김동률의 출발을 신청해주신 사연자분의 사연도 너무 궁금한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디제이 유경님. 저는 삼십 대 초반 남성입니다. 몇 년 전에 저시력 판정을 받았고 최근에 전맹이 되었어요. 처음에는 그래도 혼자서 어느 정도는 다닐 수 있으니까 괜찮아 하며 마음을 다잡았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병이 진행 중이라 더 지켜봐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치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앞으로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뿐이었죠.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앞으로는 세상을 내 눈으로 보는 날이 얼마 남지 않을 수 있겠구나. 그렇다면 시력이 남아있을 때 그동안 보고 싶었던 유럽을 가봐야겠다는 생각에 가족들 몰래 유럽행 비행기 티켓을 끊었습니다. 유럽에 도착해서 집에 연락을 했는데 위험하니 당장 돌아오라고 부모님이 우시더라고요. 돌아갈까도 생각했지만 마지막일 수도 있는 아름다운 풍경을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가족들을 설득하고 스페인부터 첫 발을 내디뎠죠. 첫날 봤던 스페인의 붉은 노을부터 시작해서 이탈리아의 샛노란 골목길, 파리 에펠탑 아래의 녹음과 시원한 바람은 제 인생에서 정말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게 됐어요. 무사히 여행에서 돌아온 이후 몇 년간은 비슷한 시력이 유지됐어요. 여행 후에도 그때 찍었던 사진을 확대해 보면서 기억에 남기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얼마 전 갑자기 병의 진행 속도가 빨라졌고 현재 저는 전맹 시각장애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유럽 여행에서의 아름다운 기억들 덕분에 다시 힘을 낼 수 있었어요. 눈에 보이지 않아도 내가 겪고 마음에 새긴 기억들이 제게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한 발 한 발 다시 내디뎠던 것 같아요. 혹시 지금 어떤 선택 앞에 망설이는 분이 있다면 전하고 싶습니다. 두려워도 괜찮다고요. 한 걸음 내디디면 그곳엔 분명 당신에게 용기를 줄 무언가가 있을 거예요. 저에게 유럽 여행이 그랬던 것처럼요. 그 여행을 떠올릴 때마다 저는 김동률의 출발을 듣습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제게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아요. 괜찮아. 다시 출발할 수 있어. 오늘의 방송이 누군가에게 조용하고 깊은 응원이 되었으면 합니다.
풍경에 가슴이 뛰고 별것 아닌 일에도 호들갑을 떨면서 나는 걸어가네. 휘파람 불며 때로는 넘어져도 내 길을 걸어가네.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내가 자라고 정든 이 거리를 난 가끔 그리워하겠지만 이렇게 나는 떠나네, 더 넓은 세상으로.
네, 사연 보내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덕분에 저희도 출발 들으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군가의 마음속에도 작은 출발선 하나가 그려졌으면 좋겠네요.
네, 이제 다음 코너 소소한 상담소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코너 소소한 상담소는 저 디제이 유경과 게스트가 함께 사연자분의 고민을 듣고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과연 무엇일까요? 예은님이 읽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디제이 유경님. 저는 서른을 앞두고 있는 저시력 여성입니다. 요즘 따라 마음이 좀 복잡해요. 일도 사람 관계도 뭔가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니 문득 혼자 어딘가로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그런데 혼밥, 혼영, 혼술은 다 잘하는데 유독 혼여행은 정말 어렵더라고요. 친구들이 혼자 여행 가면 오히려 더 자유롭고 좋다는 말을 하는데 저는 많이 망설여져요. 특히 시야가 불편하다 보니 더 조심스러워지고요. 가고 싶은 곳은 많아요. 바다도 보고 싶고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멍도 때리고 싶어요. 근데 기차역에서 안내판 놓치면 어쩌지? 숙소 찾아가다가 길을 잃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이 먼저 떠오르다 보니 떠나자 하고 마음 먹었다가도 다시 돌아서게 되더라고요. 혹시 혼자 여행을 잘 즐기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소소하게 떠나는 팁이나 저처럼 망설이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는 한마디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용기를 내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 남겨봅니다.
네, 정말 공감이 되는 사연인데요. 혹시 예은님도 혼자 여행 떠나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멀리 길게 다녀와 본 적은 없지만 고등학생 때 인생 첫 뮤지컬을 보러 서울에 다녀와 본 적이 있습니다.
음,
그때는 경기도에 살았어서 서울 나들이가 저한테 여행이나 다름없었거든요.
음.
그때 봤던 뮤지컬은 저의 인생 뮤지컬이 되었고 지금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습니다. 유경님도 혹시 혼자 여행해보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어, 네. 저는 처음으로 혼자 떠난 여행이 기억이 나는데 바다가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좀 멀리까지 갈 용기는 없고 학교 다닐 때 사 호선을 타고 다녔는데 오이도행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아, 오이도행을 타고 가면 바다를 갈 수 있겠다.
음.
그래서 무작정 혼자 지하철을 타고 끝까지 가서 오이도 바다를 보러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남들처럼 용기 있게 막 바지락 칼국수 사 먹고 막 이런 건 못했어요. <laughs> 그래도 어, 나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혼자 사진도 찍고 뭔가 사색하기도 하고 좀 좋은 시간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오늘 고민을 보내주신 사연자분의 사연을 듣다 보니까 아직, 어, 걱정이 많이 돼서 망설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다녀보니까 요즘은 또 시각장애인분들을 위한 승하차 도우미 서비스도 잘 되어 있고 또 숙소에서도 어, 픽업 서비스가 미리 예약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미리 알아보시고 가시면 혼자 여행을 떠나더라도 좀 더 수월하고 안전하게 떠날 수 있을 것 같으니 용기 한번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꼭 멀리 가야만 여행이 아니잖아요. 가까운 곳부터 도전하시다 보면 본인만의 꿀팁도 생기고 자신감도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창하지 않게 소소하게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행을 주제로 청취자분들의 사연을 함께 만나봤는데요. 함께 하신 예은님 어떠셨나요?
여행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꼭 멀리 가지 않더라도 마음만 먹으면 어디든 갈 수 있고 그 과정 자체가 여행이라는 걸 느꼈어요.
음. 네, 맞아요. 오늘 사연들처럼 누구나 각자의 이유로 망설여지기도 하고 또 용기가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한 발 내디뎌 보면 그곳에서 멋진 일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여름 여러분도 자신만의 속도로 천천히 걸어 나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그게 가장 멋진 출발이 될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야기를 많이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보라는 여기서 마칠게요. 저는 디제이 강유경.
곽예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